안녕하세요. 저는 효나눔 노인복지센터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센터장님과 사회복지사님이 센터의 자랑입니다. 우선 센터장님은 뛰어난 친화력으로 어르신과 요양사 선생님들께 다가갑니다. 주물러드리고 함께 노래하고 춤추고 재미있게 지내는 동안 만나서 대화하면 딸과 같이, 동생과 같이, 언니와 같이 모두가 편하게 느껴지나 봐요. 다음으로 사회복지사님은 십 년 이상의 경험과 지식을 가진 보기 드문 베테랑입니다. 매달 개최하는 직원교육 시간 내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한눈을 못 팔아요. 들을 때마다 유익하고 재미있으니까요. 그 교육의 효과는 결국 어르신들께 돌아갑니다. 최상의 서비스를 받으시게 되지요. 원칙과 규정에 따라 정직하고 성실하게 센터를 운영하는 것입니다. 당장의 편의나 이익을 위하여 편법을 사용하거나 소극적으로 운영되는 부분이 있다면 일선에서 일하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센터에 대하여 불신하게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어르신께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궁극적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어머니 생전에 이십 년 가까이 집에서 모시고 살았는데 갑작스러운 일로 요양원으로 모시게 된 적이 있습니다. 입소하신 몇 달 동안 면회를 갔다가 시간이 되어 헤어질 때는 마음이 너무 아팠지요. 그러다가 엄마가 도저히 여기 못 있겠다고 하셔서 퇴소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엄마 소감을 여쭤보니 천국 가는 기분이라고 하신 말씀이 지금도 생생해요. 그만큼 집에 오고 싶었던 거지요. 집을 떠나보니 집이 편한 것을 절감하셨던 것이지요. 그것을 계기로 근무했던 학교를 퇴직한 후에는 어르신 댁으로 찾아가는 방문요양센터를 시작했어요. 센터가 있어야 어르신 댁을 방문하여 섬길 수가 있으니까요. 편안한 환경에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것을 어려워하시는데 가장 익숙한 환경인 가정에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 어르신들께서 안정감 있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어르신 중 거동이 불편하거나 노인성 질환을 가진 국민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 주시면 공단으로부터 심사를 받을 수 있도록 신청하여 결과가 나올 때까지 모든 절차를 센터가 도와드릴 것입니다.
가족들의 돌봄이 닿지 않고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에게 특히 추천해드립니다. 가족들이 멀리 사시거나 외국에 거주하여 근거리에서 케어해드릴 수 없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독거 어르신뿐만 아니라 가족이 가까이 거주하신다 해도 직장이나 육아로 인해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분들도 전문교육을 받은 요양보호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는다면 어르신을 끝까지 댁에서 모실 수가 있지요. 어르신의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체 기능, 인지 기능, 정서 기능 세 가지 측면에서 맞춤형 계획들을 세워 기능 회복, 악화 지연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직업이라는 생각을 뛰어넘어 한평생 가족과 나라를 위해 고생하셨던 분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사명감이 아주 투철한 분들입니다. 케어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최선의 환경을 제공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에 불편함이 없는지 수시로 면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교육을 보호자와의 일 처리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센터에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울산에 계신 어르신이 있었는데 잘 걷지 못했는데 건강해지셨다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고촌에 계신 어르신인데 화장실이나 거의 걷기가 힘드신 분이신데 요양 선생님의 극진한 섬김으로 너무너무 좋아지시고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이런 사례를 통해서 정말 보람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자질과 친절함을 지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과 함께 거동이 힘들고 외로운 어르신들을 정든 가정을 떠나지 않고 평안을 느끼시도록 섬기며 친부모가 아닐지라도 진정한 효성을 나누어 실천하는 행복한 방문요양센터가 되기를 꿈꿔봅니다. 어르신들을 저희 효나눔 노인복지센터에 맡겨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성심껏 모셔드리겠습니다.
수급자 보호자님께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어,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